진상백님 먼저 일어나도 되겠습니까?
될 거 아니야, 임마? 제가 먹는 속도에 맞춥니다. 누가 싸가지 없이 전차 폭죽이 징버거보다 빨리 먹습니까?
아니, 군대 가려고 짐을 먹다가 힘들어서.
저는 군대리아를 만들어서 먹을 거거든요.
아르마 연
그래서 어제 급하게 찾아봤는데 패티, 빵이랑 딸기잼, 샐러드, 스프 뭐
부디 그걸 왜 만들어 두시죠?
제가 군복을 준비했거든요. 사실 이왕 군복을 입은 거 뭔가 특별한 뭐 더 없을까 했는데 어? 군대리아 한번 만들어서 저녁으로 먹을까?
어째서?
그래서 어떻게 빵이랑 패티, 아 근데 패티가 엄마가 맘스터치에서 사가지고 <laughs> 패티가 치킨 패티예요. 그래서 이게 맛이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좀 걱정입니다 벌써부터.
차라리 저희에게 돼요.
거기에다가 잼도 딸기잼도 아니고 집에 포도잼 많다면서 포도잼을 먹으래. 그래서 아씨 이게 괴식일 것 같은데. 아이고 막 샐러드도 우리가 아는 양상추만 버무린 그런 샐러드가 아니라 양파, 양상추, 파프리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이거는 햄버거에 넣는 샐러드가 아닌데? <laughs> 이러니까 아이 그래도 이게 딱 색깔이 예쁘고 좋잖아 이러면서 내가 뭐 캠방을 하는 줄 알아니. <laughs> 아니 이런 거 상관없다니까. 아니요.
찐바 나가보겠습니다.
네. 밥 먹으러 왔어요. 눈물 젖은 군대리아. 노래 좀 틀게요. 밥 먹으니까. 그럼 저는 일단 빵에 블루베리 잼을 바르면서 눈물 젖은 군대리아를 먹겠습니다. 잼을 한쪽 빵에만 묻힙니까? 양쪽에도 다 바르나요? 아 양쪽 다? 일단 한쪽 빵 다 발랐고 그 위에 샐러드 올립니까?
이따가 아르
아 패티를 올리고 나서 샐러드인가? 맞나요? 아 그건 자유야? 패티 위에 올릴게요.
징버거 병장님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그래 그래 우리 비록 졌지만 말이야. 그래도 사람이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힘내자고.
저희 징병장님 빼놓고 BX 가시지 말입니다.
뭔 소립니까? 뒤지고 잡습니까? 정신교육 들어갑니다.
패티 뺏어가자.
화장실 노래 느낌은 있습니다.
화장실 노래 같다고? 죽고 잡수 보니까. 그럼 긴장감 넘치는 노래를 하자. 멸공의 뿔? <laughs> 자몽소다? 치즈 샐러드 위에다가 올립니까? 아유, 제기라 치즈를 미리 찢어놨어야 했는데 저의 야만스러운 이빨을 사용하겠습니다. 냥!
방탄은 벗고 드시지 말. 치즈 이마에 붙이고 먹는 게 국룰이에요.
빵식 먹고 바로 가시면 저희 섭섭합니다.
왜 이마에 묻혀 먹습니까? 근데 치즈는 두 장씩 드십니까? 그때 영상 보니까 두 장이더라고.
군가를 틀어야 맞지 않을까요?
이거 군가 아닙니까? 멸공의 뿔? 서느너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저 햄버거 집에서 특별한 소스를 받아가지고 이 소스도 뿌려 먹겠습니다.
올해 건설차 국방부에서.
그냥 마요네즈인데?
데미 휴가 전 두발 검사한답니다.
저는 아이돌인데 그런 거 좀 어찌 못 해주십니까?
군대리아 맛있게.
아자니 죄송합니다.
이거 틀면 안 돼요? 이거 많이 별로예요? 잘못했다고요? <laughs> 아니 틀 게 없어 진짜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시장타임.
와, 정말 맛있겠는걸요? 근데 너무, 너무 크다 햄버거가. 아니요, 아직 다 먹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패티가 고기 패티가 아니라 치킨 패티로 받아가지고 그 맘스터치 치킨 패티가 엄청 길다란 거 아시죠?
도발이시면 진상장판 한번 봐요.
튀어나온 꼬다리 먼저 먹고 있습니다. 아. 그냥 맘스터치인데?
팀장 드시는 속도에 맞추.
맛있습니다. 근데 이건 군대리라고 할 수 없죠. 내가 너무 사치스럽게 먹었죠. 냉동 빵이랑 냉동 패티로, 그리고 패티는 삶아서 먹어야 되는데 저는 이미 빵이랑 이제 치킨 패티가 굽어져 나와가지고.
징버거.
아니 근데 지금 치킨 패티여서 그렇지 고기 패티에 딸기잼 진짜 모르겠네.
진상백님 먼저 일어나도 되겠습니까?
될 거 아니야 임마? 제가 먹는 속도에 맞춥니다. 누가 싸가지 없이 전차 폭주기
아니 군대 가려고
마지막으로 영상을 좋겠습니다.
징버거보다 빨리 먹습니까?
징뱅 스프는 사오셨습니까?
스프 지금 준비되어 있지 말입니다. 스프에 빵 젖어서 먹으려고? 진짜 그렇게 먹어? 진짜로?
김병장님 고등어.
아니 근데 스프가 다 식어가지고 응어리가 됐지 말입니다.
미약국의
밥 다 먹고 PX 갑니까? PX에선 요즘 아직도 딸기 몽쉘 먹습니까? 안 팔아요? 안 먹어요? 저도 안 먹는다고 몽쉘?
징뱅 너무 귀여우신.
옛날에 저희 오빠가 개구리 군복 시절이었거든요. 오빠는 그런 것도 없고 건빵 안에 들어있는 별사탕 나한테 맨날 보내줬었어. 그래서 그 별사탕 유리병에 모아가지고 아껴 먹었는데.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이게 군대에서는 군것질을 거의 못해서 이런 거 잘 안 보내주는데 오빠가 진짜 니를 아끼는갑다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저도 감동받아가지고 유리병에 맨날 맨날 모았던 손편지 맨날 주고받았거든요. 가족들이랑 오빠랑. 네, 손편지 안에 항상 두둑한 별사탕이 이렇게 있는 거지. 그래가지고 오빠 제대하고 나서 유리병 딱 보면서 오빠 이거 뭔지 아나? 이러니까 응? 이게 뭔데? 별사탕? 뭔데? 이러니까 막 오빠가 군대에서 준 별사탕들이잖아. 이걸 왜 못 알아봐? 이러니까 에? 야 그거 보낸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안 먹었나? 이러면서 오빠가 간식도 안 먹고 참고 동생한테 줬길래 나도 아껴 먹으려고 진짜 우울할 때만 꺼내 먹고 있어.
남 이 별사.
그랬더니 오빠가 뭐? 그냥 먹어라 이러면서 나 그냥 먹기 싫어서 보낸 건데? <laughs> 이러는 거야. 계열받아가지고 뭐? 먹기 싫어서 나한테 보냈다. <laughs>
누가 봐도 친친인데.
그래요? 별사탕이 귀했어요 그때? 요즘은 이제 PX 모시깽 돼가지고 딸기 몽실 가져오고 그러잖아. 그런 거 보면은 그래도 조금이나마 좀 나아졌구나 싶기도 하고.
건빵에 별사탕
샤워. 샤워 막 3분 만에 샤워하고 그런 거 있다고 들었는데? 아직도 3분 샤워예요? 아, 훈련소에만 그래? 15초 샤워는 뭐야? 뭐 거품질도 못하고 그냥 물로만 헹구고 오라는 등록하고 오라는 등록.
그래서 자대 가면 샤워부터 시킴 냄새 난다고.
중대장님 다음엔 뽀글이는 어떠십니까?
어? 뽀글이? 어? 그거 괜찮은데? 몸에 안 좋아?
사운드 케이크에.
야, 몸에 안 좋은 게 뭐 한둘입니까? 그러면 난 아까 햄버거도 먹지 말았어야 했는데.
민방위인데 간장콩 뽀글이는 아직도 먹어.
맞아. 저희 오빠도 저녁 했는데도 갑자기 짜파게티를 봉지 안에서 먹는 거야.
탈쟁.
그래서 뭐야 오빠 그거 왜 그렇게 먹어? 이러면서 니가 아나? 이러면서 컴퓨터 <laughs> 앞에서 막 이러고 먹고 있어 봉지채로. 그래서 그게 뭔데? 이러니까 뽀글이 모르냐 뽀글이 이러면서 뽀글이가 뭔데? 이러면서 막 저 나이 때에 뽀글이는 그 문구점 앞에 파는 300원짜리 컵에다 담가주는 라면을 뽀글이라 했거든요. 근데 오빠한테서 뽀글이는 그 뽀글이였던 거야.
근무 끝.
뽀글이가 그 뽀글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아, 이거 전신 보여줄까? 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둔 뚜둔! <laughs> 보셨죠? 여러분? <laughs> 보셨죠? 짜잔. 둔둔둔둔 둔둔둔둔 이렇게 생겼네요. 뭐가 릴해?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왜 나한테만 그렇게 각박한데 기준이? 어? 저쪽 옆에 사는 모시갱이는 아주 그냥 요기조기 아주 그냥 근데 왜 나한테만 그래? 배꼽 한번 보일 수도 있지. 무릎? 아, 무릎. <laughs>
감사합니다.
복장 똑바로 합니다.
싫습니다. 님도 이게 더 좋잖아. 아니, 벌써 영상을 다 본 거야? 너 왕스킵한 거 아니니? 부디 이 영상이랑 저 영상도 봐줬으면 좋겠어. 킹아.